가여운 제 수국들입니다. 왜 가여우냐고요? 꽃을 피워야 되는데 주인이 잘못 관리하여 꽃을 못 피우게 되었으니 가엽지요. 작년에 이 장소에서 추위에 약한 수국이 몇 개 죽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잘 키워보려고 따뜻한 방에서 키웠더니 잎이 이렇게 큽니다. 제 손바닥 거의 크기가 됐어요. 그리고 연약해서 마르고 말라서 이렇게 부서지고, 그래서 요즘 실내가 난방을 하니까 대기가 실내 공기가 건조하잖아요. 그렇게 하고 4마디 이상 나왔는데 꽃이 안 펴서 다시 추운 곳으로 옮겼습니다. 아, 잘 견디려나 모르겠습니다. 방에서 자란 수국은 잎이 푸르청청합니다. 요거 이 장소에서 자란 수국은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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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요렇게 서서히 자라면 좋을 것을. 수국은 더운 곳에서 키우면은 꽃을 못 피우는 경우가 있습니다. 또 너무 추운 곳에서 키워도 꽃눈이 얼어서 꽃을 못 피웁니다. 당연지는 새로 나오니까 꽃을 피우지만 봄에 못 피우고 장마철 지나서 당연지는 꽃이 핍니다. 아, 그냥 여기에서 보온을 좀 잘 해줄 걸. 작년에 몇 개 보내서 방에서 키웠더니 올해도 꽃을 피우는 수국이 얼마 안 될 것 같습니다. 더워도 꽃을 못 피우고 추워도 꽃을 못 피우는 키우기 조금 난해한 수국입니다.
수국은 영하 5도를 넘기면 꽃눈이 얼어서 꽃을 못 피운다고 하지요. 아, 여기가 영하 7, 8도쯤 됩니다. 그래도 여기다 두는 것이 더 낫습니다. 방 안에서 키우는 것보다는. 가여운 내 수국들. 주인 잘못 만나서 고생합니다.